삼일신고 한자 52.
천신국의 국, 창과, 나라방, 이웃린, 벗붕, 고을읍, 마을리, 도읍도, 군대사, 나라주.
나라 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 국경을 에워싸고 적이 침입하지 못하게 했다는 데서 나라를 뜻함. Chinese etymology에서 보면 country라고 하죠. 그 네모는 벽이라고 합니다. 성벽이겠죠. 이미 금문에서 현재 형태가 나오기 시작했죠. 근데 갑골문에서 보면 성벽이 없이 창이거든요. 창과인데 요 네모는 입구라기보다도 우물이었을 거예요. 물이 있어야 사람이 먹고 살잖아요. 우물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 살았고 거기에 방어하는 기능을 나타낸 게 국이었어요. 나중에는 삥 둘러서 성벽을 쌓았죠. 창과를 갑골문에 있는 것이 나라 국에 있는 거와 같은 모양인 것을 알 수 있죠. 현재 모양으로 바뀌었고요. 인터넷에서 검색한 건데요. 창만 있는 게 아니고 옆에 이렇게 낫처럼 달려 있어요. 이 모양을 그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갑골문이나 금문에 보면 위로 나온 거는 찌르는 창이고 옆으로 뻗은 것은 낫 같은 형태고 그렇습니다. 캐슬 사진들인데 이 옛날 유럽의 성들 멋있긴 하지만 규모가 크진 않았죠. 이 정도 규모의 사람들이 모여 살았거든요. 방어를 하면서 이런 거를 국이라고 한 거예요. 주변에는 농토가 있었겠죠. 그래서 국이라는 것은 규모가 작은 형태를 말을 합니다. 이번에는 나라 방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흙을 쌓은 모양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경계를 나타내준 우거진 수목으로 이루어짐, 경계 내의 부족, 전하여 나라의 뜻이 됨. 이것은 흙을 쌓은 경계의 모양이고 이것은 수풀이 우거진 거의 모양이라고 하잖아요. 국은 성만을 말했는데 이것은 숲까지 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이 좀 더 넓은 거 말할 때 방이라고 합니다. Chinese etymology 부스가 네이버 설명대로 읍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은 crops, 농사짓는 땅이라고 하는 거예요. 금문에서 보면 현재 형태가 그렇게 다르진 않습니다. 농사짓는 곡식이라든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것은 읍이 변한 거고 그렇습니다. 갑골문에서 보면 이것이 왼쪽 오른쪽으로 있는 게 아니고 밑에 건 밭전자 같고 여기서 곡물 키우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방이라는 것은 생산할 수 있는 토지까지 전부 다 아우르는 개념이고 국이라는 것은 방어형 성책을 말을 하는 것이죠. 국이 좀 더 좁은 개념이고 방이 좀 더 넓은 개념이 됩니다. 옛날에는 나라라는 뜻으로 방을 썼었어요. 그래서 우리 기록에도 만방을 다스렸다 나오는데 언제부터 국으로 바뀌었냐면 한나라 때 그랬거든요. 한나라 태조 고황제의 이름이 유방이에요.
이 사람 이름에 방자가 들어가 있죠. 황제의 이름을 피하는 걸 피휘라고 하는데 이 방자를 피하기 위해서 보다 작은 국을 쓴 것이죠. 그 이후로 나라 이름을 할 때 국이라고 쓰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고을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행정구역으로서 읍이 있고요. Chinese Etymology 위에 거는 입구가 아니다라고 써놓은 거예요. 어느 지역을 말하는 것이고 사람을 말한다고 써 있습니다. 금문을 보면 사람이 이제 무릎 꿇고 있는 모양이죠. 갑골문에 봐도 네모가 있고 사람이 있는 모양이에요.
주군에게 무릎 꿇고 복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지역이 읍이다.
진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8가구를 묶어서 린이라고 했대요. 린이라는 것은 이웃이라는 뜻이거든요. 3개의 린 하면 24가구가 되는 거죠. 그거는 붕이라고 했어요. 붕은 벗이라는 뜻이죠. 무리라는 뜻이 있고 마을이라는 뜻도 있네요. 그래서 8가구는 이웃이라고 본 것이고 24가구도 친한 사람들이다 라고 본 거예요. 3개의 붕, 72가구가 되는데 그걸 리라고 한 거예요. 지금도 리를 쓰잖아요. 옛날에 72가구 정도면 한 가구당 10명을 잡았을 때 720명이니까 적은 숫자는 아니죠. 5개 리는 360가구 읍이라고 했는데 이 읍은 나라의 의미로 쓰였잖아요. 아주 작은 단위의 나라가 되는 거죠. 10개 읍을 도라고 했는데 3600가구죠. 읍이 최소 단위 국이라고 했잖아요. 이 360가구면 3600명이니까 적은 수가 아니죠. 읍 단위의 국이 있겠고 도 단위의 국이 있을 테고 그랬을 거예요. 3600가구면 36,000명이니까 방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한 가구당 몇 명이라는 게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규모가 큰 데도 있고 작은 데도 있고 그러겠죠. 도는 도읍도라는 뜻인데 서울, 마을, 동네, 나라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도가 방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10개의 도는 사라고 했습니다. 10개 도면 36,000 가구니까 상당히 큰 거죠. 사는 스승사인데 군사, 군대라는 뜻이 있잖아요. 옛날에 언덕에 사람이 모여 살고 군대가 주둔했으므로 사람이 많다. 군대 뜻이 됨. 군대에 있으면 누군가 지휘관이 있어야 되죠. 남을 이끄는 사람. 이 선생의 뜻이 됨. 36,000 가구인데 한 가구당 10명으로 잡으면 36만 명이잖아요. 그 정도 돼야지 군대를 모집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12개의 사가 모이면 1주라고 했습니다. 43만 2천 가구가 되니까 상당한 규모죠. 주는 고을주라고 해서 규모가 작은 것 같지만 시내 안에 사람이 살고 있는 모양이라고 하죠. Chinese Etymology 봐도 물이 있고 거기에 섬이다. 그래서 국가를 가리킨다라고 해요. 한강이 있고 임진강이 있잖아요. 이렇게 강과 강 사이에 거주할 수 있는 지역, 주라고 했다는 것이죠. 주라는 것이 상당히 넓은 구역에 속하는 거예요. 43만 2천 가구, 430만 명 정도가 사는 거죠. 정리를 해보면 8가구는 1린이라고 그랬죠. 곱하기 3 해서 24가구가 되면 1붕, 다시 곱하기 3 해서 72가구가 되면 리, 한 마을을 이루었고, 곱하기 5를 해서 360가구가 되면 1읍이 됐는데 이때부터 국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삼국지 이서 동이전과 후한서 동이열전에 천군은 구급을 다스리던 제사장이라 한다.
10개 읍이 모이면 도라고 했죠. 현재 도시 정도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 이것이 방 정도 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읍은 국이고 도는 방이고 36,000명 정도면 적은 수가 아니죠. 다시 곱하기 10 해서 1, 4가 되면 군대를 모집할 수 있는 단위가 되는 거예요. 36만 명 정도 잡으면 적은 수가 아니잖아요. 다시 12를 곱하면 1주가 됐어요. 43만 2천 가구니까 10명으로 치면 430만 명이 된다고 그랬죠. 곱하기 9하면 388만 8천 가구가 돼요. 구주라는 기록이 많이 나옵니다. 그것은 1환에 해당한다고 보는 거예요. 1환은 현재 중국 대륙 그 정도가 1환이 돼요. 그런 게 9개가 있었대요. 곱하기 9하면 9환이 돼서 전 세계가 됩니다. 환단고기 같은 데는 환국이라고 나오는데 국은 읍 정도, 크게 보면 도 정도의 작은 단위거든요. 그래서 환극이라고 해야 정상이에요. 북극 남극까지 다 갔다는 게 환극이거든요. 발해본 삼일신고 서문에 보면 건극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전 세계를 일통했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극을 써야지 정확한 표현이 됩니다. 구환을 다스렸다 할 때는 환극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만방을 다스렸다는 표현이 있는데 3600가구, 한 개 도가 9720개면 구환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게 거의 10,000개에 가깝죠. 그렇다면 도가 하나의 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국은 읍이 되겠죠. 국을 쓰게 되면서 이런 구분이 점점 희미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전부 다 국이라고 쓰죠.
대종교 삼일신고문화원에서는 삼일신고연구자들이 모여 토론에서 합의된 해석을 대종교 출판사를 통해 출판하려 합니다. 공동저자에 참여할 분들을 토론회에 모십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 3 3 3 2 4 2 6 7 6 3 6 3. 문의 010-5787-7998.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